이사를 하셨다 그래서 인스타에서 너무 예쁜 사진을 많이 봐서 궁금해서 얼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세상에 나 이렇게 많은 작약 처음 봐요.
우와, 진짜 많으니까 되게
네. 아니 원래 남의 집 문은 저희 업신한테 인사 한 번만 집에 재산이나 이런 거를 그렇죠.
지켜주는 거예요? 신발장도 너무 좋다. 올라가 볼게요. 어머, 너무 좋다. 여기가 너무 좋다.
그렇죠.
와, 한 발짝을 뗄 수가 없네요.
일단 첫 번째 화장실.
이 1번 화장실이 여기 있고,
네, 1번 화장실은 화장실 뭐 별거 없어서.
1번 화장실. 들어오자마자 있는 1번 화장실. 여기가 지금 거실인데 거실로 가기 전에 왼쪽에 이렇게 세면대가, 우와,
네. 네, 세면대에서 일로 들어가는데 주방이랑 연결이 돼 있어요.
너무 좋아.
땅이야.
너무 좋아.
땅이 안녕.
땅이야. 으아, 어떡해. 땅이야. 잘 있었어?
땅이야.
으아, 땅이야. 어머, 근데 너무 식상한 말밖에 안 나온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아니,
아, 근데 여기 장들이 너무 고급이다.
이게 10년 전에 지어진 건데. 그래요, 돈 하나도 그냥 우리 물건만 갖다 놨어요.
아, 이 창밖 view 뭐야. 너무 미쳤나봐요. 아, 진짜 너무 예쁘다. 감상을 하고 가실게요. 어머, 어떡해? 여기서 저 복도를 바라보는 것도 너무 아름답다. 너무 귀여워. <laughs> 너무 귀여워, 저 풍경.
아니, 막 그거 찍지 마.
<laughs> 여기 송이까지, 송이 맞죠?
네.
송이야.
우리 18살 송이.
잘 있었어, 송이야?
고현님 첫째가 몇 살이지?
저희 14살이요.
우리 몽이 둘째가 히꼬로 바뀌었어요.
히코요?
히키 고양이 저기 히꼬 한 번만 쳐다보면 안 돼?
히키코모리라고요? <laughs>
알았어.
여기 실제로 오니까 사진보다 훨씬 좋은데요?
보면 맨날 남편이랑 둘이 장난하는 게 있어. 우리 퇴실 언제 하냐고. 별장에 놀러 온 것 같은?
나가시면 저도 입실할래요. <laughs>
아유, 냄새 맡을 거야.
너희들 고양이 냄새 나지? 이모도 여기 살아도 될까? 얘들아. 우와. 나는 비 와갖고 오늘 안 예쁘게 찍힐까봐 걱정했는데 너무 더 좋다.
여기는 저희는 비 오면 더 좋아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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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세상에.
집을 처음 보러 왔을 때 제일 포인트가 뭐였냐면 올라와서 이 집을 꼭 해야겠다고 마음먹은 view가 이 창문.
네.
1월? 2월이었기 때문에 삭막한데도 여기가 진짜 너무 예뻤어.
어머, 너무 좋잖아.
그리고 나서 천장을 봤죠.
<gasps> 너무 좋아. 저 빔도 원래 설치가 돼 있었어요?
그래서 밤을 원래 설치가 돼 있었는데 떼어가셨고 저희 걸 달았습니다.
어머, 어머, 어머. 여기가 이제 스크린 내려오는 거예요?
네, 이거 스크린 내려와요. 저 자리는 진짜 오디오를 넣으려고 이렇게 해놓으셨더라고요. 안에 다.
어머야, 세상에.
그래서 우리도 갖고 있는 오디오 넣어놨고.
지금 이게 오디오 자리가 이렇게 원래 있고. 저 오디오는 예전에 있던 거 그대로예요?
네.
그 집에 있을 때랑 또 다르다. 고양이 집들도 이 집엔 되게 귀여운 것들만 있네.
생각해봤는데 저 라탄이 18년이 된 거예요.
네. 저게요?
이거는 6년. 얘 데려왔을 때 치앙마이 사왔으니까 6년인데 저거를 송이 애기였을 때 데려온 저거.
네. 저거.
그니까 18년이 됐더라.
18년 된 고양이 집 라탄집.
와. 가장 제일 찍을 게 없는 우리 저희 남편 방.
창고를 소개하겠습니다.
네,
<laughs>
창고.
저희 창고이고요. 그래도 나름 많이 잘 꾸며놨습니다.
어머, 이게 무슨 창고야.
그래도 그러니까 이 집이 좋은 게 인테리어 안 해도 되는 게 붙박이장, 이 옷장 있고, 네, 원래 이것도 이게 책장이 다 돼 있어.
저게 옷장이 원래 있던 거예요? 헉, 이게 원래 돼 있던 거예요?
복도도 그렇고.
네.
아.
직부등이 없어서 간접 조명으로만.
그러니까 고현님이랑 저처럼 간접조명 조명하는
아.
네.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완전.
여기 근데 완전 작업하는 공간이네요.
아, 네.
허먼밀러에서 아주 편안한.
일을 할 땐 몰랐는데 누적이 되다 보면은 다음날 다다음날 봤을 때 좋은 침대에서 잔 느낌?
우리 한참 캠핑 유튜버를 꿈꾸지 않았습니까? 장비만 쓸데
역태깡은 최애 과자인가 보다.
네.
똑같은 거 3개 이렇게 두신 거 보니까.
<laughs> 원래는 실링팬 자리도 조명이었고요. 여기는 전등이 그렇게 필요가 없더라고요. 간접등이 있으니까. 그래서 실링팬을 달아놓고 여기가 와서 한 게 없어요.
여기도 곧 아르텍 테이블이 들어올 거군요.
예.
아, 진짜 바닥재도 너무 좋고 너무 좋다.
네. 바닥이 너무 마음에 드는데 안 좋은 거는 아침 저녁으로 청소기를 돌리지 않으면 평야의 그
네.
귀만 움직이는 거 너무 얄밉죠?
본다, 본다, 본다.
쳐다본다!
멍이야!
<laughs> 자꾸 왜 불러?
멍이야! 귀여워.
미쳤나!
타마니랑 비슷하게 생겼다니까. 으, 예뻐.
맞아요.
아, 정신 차려야 돼. 예뻐라.
연남동 집이
조명을
응, 응, 응.
엄청 뭐가 많았잖아요. 그 물건을 진짜 다 펼쳐놓은 거야. 아니 심지어 이삿짐 센터는 와서 사진 다 보고 견적까지 받아나갔는데도 불구하고 이 짐이
않을까 했거든요.
얼마나 걸렸어요?
또 안 끝났어. 이 집에 지금 새로운 자랑거리가 존재감을 지금 뿜고
<laughs> 저 지금 저 고양이 화장실이죠?
네.
봐요.
이거 어디 거예요?
네요? 뭐, 니까서?
한 60만 원 더.
지금은 저게 자동 화장실이 좀 익숙해져서
오. 땅이야, 너무 신기하지? 누가 청소해주고 있어?
저렇게 한 다음에 냄새를 맡고 또 화장실 무서워하긴 하는데,
움찔했어. 아이고, 귀여워라.
그래서 전원을 연결 안 해놓고 제가 매번 청소를 수동으로 했거든요.
네. 아.
70만 원짜리 수동 화장실을 내가 <laughs> 옷장, 수납장, 서랍장 이런 거 다 폐기하고 왔습니다.
좋은 집은 <laughs> 가구가 많이 필요 없구나. <laughs> 저 한 번만 열어주세요. 문이지만.
열어도 돼요.
아, 이게 문이구나.
네.
너무 좋다.
큰일 났어. 오늘의 제일 많이 하는 말 너무 좋다.
응. 네.
<laughs> 저기 엄마.
어떡해. 지금 단어가 큰일 나서. 오, 그치. 너무 좋지. 어구, 예뻐. 송이 예뻐. 어구, 송이 예뻐.
봐봐, 이 흰 털.
어디요?
이 털이 없었어요. 이 흰 털, 요거 다 흰 털.
얼굴에. 아, 너무 좋다.
막내.
맞아, 막내네.
얼굴 찍어야 되는데 내가 어구, 예뻐.
더 예뻐. 너무 예쁘죠? 진짜 사슴이 같지?
너무 예뻐.
뾰족.
사스미는 이렇게 안 예쁜데. <laughs> 여기 그냥 살고 싶다, 정말.
맞아.
<laughs> 옷 좀 이렇게 애기같이.
바로
비결이 뭐예요? 장수의 비결.
소식입니다.
아, 진짜?
<laughs> 땅이야, 가자. 이제 산책 가자.
땅이야, 컴온. 송이도 나온다. 송이도 나오세요. 나오세요. <laughs> 아, 저렇게 신나게 뛴다고?
얼른 와.
야, 너 그렇게 신나게 뛰어?
이번 한번 보여주자. 우리 말처럼 뛰는 땅이.
보여줘. 보여주세요. 보여. 어머머머. 야, 어디 갔어, 너? <laughs> 이리 나와봐. 한 바퀴 더 뛰어.
그래, 한 땅이야, 일로 와.
땅이야, 한 바퀴 더 뛰어.
땅이야, 이제 와요. 봐봐.
<laughs>
뛰는 소리 들었죠? 근데 쟤 에너지 약해서 한 바퀴 뛰면 쉬어줘요.
응. <laughs> 이거 되게 특이하다, 이 자재도.
이게 다 막혀요.
아,
비 많이 오고 그러면 그러려고 한 건지 사실은 잘 모릅니다.
싹 닫히는구나. 아, 이것도 다 폴딩이네요.
네, 다죠.
이것도 닫히고. 그리고 여기 view가, 와,
view가 그리고 여기가 그겁니다. 배산임수.
완벽하다. 한 바퀴 이렇게 돌 수가 있다니, 집을. 집 안이 이렇게 보이게끔. 다, 어머, 새 모이잖아.
새가 너무 많아가지고.
새가 먹나요?
아, 먹죠. 여기 새가 너무 많아가지고 새소리가 진짜.
너무 좋다.
그리고 깜짝 갑자기 이거 아직 설마 안 했는데 내 방.
우와. 우와.
그래서 내 방에서 이렇게 보면 이게 보여서.
규리님 방. 아, 방 빨리 보여 갑시다.
네.
한 바퀴 돌았습니다.
우리 원래 갖고 있었던 비초에가 빈티지가 몇 개가 있었어. 이거 빈티지랑 섞어가지고
여기 완성됐구나, 이제 이렇게.
진짜 크게 틀어도 돼요.
저 스피커에서 지금 나오는 거죠? 어머, 어떡해. 여기 완전.
Country lanes and coastal plains, endless views that we're passing through, making our way to a distant place, just us two, somewhere new.
이게 60년도쯤 만들어진 건데 네, 잘 되니까
저 할아버지가 만드신.
디지털함수 사진을.
앞으로 제가 봤을 때는 제가 이 할아버지만큼 되지 않기까지는
<laughs>
그래서 이 스피커도 지금 할아버지가 만든 다 초창기 디자인, 시계도.
괜찮지 않을까.
송이야, 너무 좋다.
카메라 보관했던 거를 지금 그릇장으로.
그 집에서는 그렇게 존재감이 없었는데 이렇게 그릇장 하고 이 폭이 30인데 30이고 위에는 20이에요.
너무 예쁘다.
그래서 그렇게 둘이 하니까 좀 뭐야 되지?
네.
너무 과하지 않고. 불 한 번만 켜주세요.
저 불 안 켜져요?
알겠습니다. IoT에 조금 빠져 있습니다.
좋죠, 좋죠.
와이프가 되게 싫어하는데 계속 껐다 켜다.
왜 싫어해? 오.
주방도 켜는 주방도 같이.
인형이네, 너는? 어? 응.
빵통은 아시죠?
네.
왜 사는지.
빵통 예뻐서 사나.
자, 빵통은 약통하려고 사는 겁니다. <laughs> 맞아, 맞아.
<laughs> 약을 다들 많이 먹는 것 같아, 우리.
아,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약의 개수가 하나씩.
저도 40대 되기 전에는 약통이 집에 없었거든요. 근데 지금 약장이 있어. 장 하나가 다 약이야.
맞아, 맞아. 예전에 내 방에 있던 USM 이렇게 쓰고 있고, 이거 알레시.
좋아. US 알레씨.
아, 난 알레시를 처음에 근데 접한 게 내가 진짜 이것 때문에 알레시에 완전 빠지게 된 계기?
응.
생긴 게 이래도 진짜 편하고 컵 다 꽂히지, 접시 꽂히지, 이거 추천.
이 편하게 생겼어요. 저건 뭐예요? 밀랍 같은 거?
진짜 밀랍초.
밀랍 좀.
밀랍초가 음식 냄새 잘 잡아서 제일 잘 잡아요.
제일?
네.
아, 그렇구나. 꿀팁. 꿀팁이네요. 창문 못 열 때는 밀랍초를 켜면 됩니다.
네.
스폰지밥은 가봐요.
평소에 좋아하진 않고 그냥 귀여운 걸 좋아해서 알리에서 네.
근데 청소기가 되게 많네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고양이 키우잖아요.
집에 3개, 4개 정도 있습니다.
네. 네.
너무 좋아요. 제 인생.
이게
인생 청소기?
네.
네, 이렇게 청소를 하잖아요. 청소를 하고 보통은 요거를 비워야 되잖아요.
응.
얘는 충전 스테이션에
네. 갖다 놓으면,
자동적으로 먼지를 비워줘요. 1년에 한 번 그걸 물 청소 기능이 되는 게 있어요.
<gasps>
근데 얘가 스팀이에요.
너무 좋잖아.
청소하기가 정말 편해요.
이거 퀄리티 보면 도쿄 디즈니랜드에서 산 진짜 이런 거는 보여줘야지, 그쵸?
응. <laughs> 너무 귀여워.
이거는 북유럽 나이키도 <laughs> 아까워서 못 쓴다고 했지만 좀 썼고, 좋아하는 그로밋 알리 샀고, 이런 무민은 저는 무민을 30대 초반에 좋아했어요.
네.
그러니까 15년 전에 애착이 강하다고 해야 되나? 도쿄 키티랜드 가서 사왔습니다.
쟤는 알리.
알리. 네.
<laughs> 쓰레기통 좋다. 이건 어디 거예요?
오늘의 집에 56,000원에 샀는데 너무 만족해요.
<gasps>
그러니까 가성비가 좀 제일 그나마 좋은 거를.
UV 살균이 돼서 냄새가 더. 제 방은
자, 규리님 방.
침대 쪽도 지금 너무 벽이 예쁘게 잘 돼 있어요. 아, 이거 뭐 끝나지가 않을 것 같은데? view가 미쳤다, 정말. 이 미쳤다 뭐 이런 말밖에. 그리고 이쪽에는 이렇게 이것도 진짜 완벽하다.
완벽하죠.
쟤도 임스잖아요.
네. 잭슨 카멜레온의 신상.
아, 한 번만 앉아봐도 될까요?
아, 그럼요.
어머, 편하다.
의외로 편해요. 거기 앉아서 책 보면 진짜 좋아요.
이런 거 있다.
그리고 컬러예요. 그냥 굳이 뭐 책 읽는데 컬러가 필요한데 이걸로 한번 <laughs> 만화책 한번 보니까 또 마음이 왜 이래? <laughs> 잠깐만, 털이.
고양이 털이 여기서 보는 view도 한번 찍어서.
폴바nem의 벨리오 방에 포스터가 붙어 있어요.
아, 그래요? 저거요?
네, 그래서 제가 그리고 아까 말했던 나 왜 이렇게 자연스럽게 앉냐?
괜찮잖아요. 네. <laughs> 이 좁은 의자에 둘이.
<laughs> 진짜. 스트링 시스템에 또 남은 부분이 일로 왔습니다. 원래 집에 있던.
아, 그렇군요.
네.
이걸 쪼개서 새로운 집에다가 펼쳐놨군요.
네.
화장대 공간 아주 야무지게 위에까지 다. 아, 난 이 장들이 너무 좋다.
좋아할 줄 알았어.
너무 마감이
왜냐면 이 집에 오면 헤어나지 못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와서 돈 쓴 거는 남편한테 진짜 쪼른 거는 커튼.
천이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죠. 여기는 제가 한 6년 전부터 너무 하고 싶었는데 내가 봤을 때는 그 집주인하고 건축가분이 마지막쯤에 공사할 때 좀 싸운 것 같아.
네. <laughs>
그래서 약간 이에요.
미닫이로 이쁜데 갑자기 여기서는 여닫이로 바뀐 거예요, 문이.
응. 문이 여기만.
그래서 이 문이 이렇게 열려요. 린넨이 주는 그
느낌, 어머, 아름다워.
린넨을 통과하는 그 빛이 너무 좋아. 이 집에서는 너무 그렇게 하고 싶었어.
응? 지금 너무 예쁘게 나와. <gasps>
2017년 독일 여행을 갔을 때 유명한 카페였는데 그 저 포텐스 조명이 자리마다 하나씩 쫙 있는 거지. 벽에 얘가 하나씩 한 다섯 개가 쫙.
응.
나중에 사진 보여드릴게요.
오.
동재 씨 저거 켜줘. 나 못 켜.
알았어, 알았어.
제가 또 이 집에서 내가 손댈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
못 펴. 왜 못 펴, 저거? 어.
그리고 조도도 만약에
뭘 붙잡고
어.
이렇게 오다가 여기 꽝 해서 한번 깨쳤죠?
<laughs> 어.
이걸 보여드리고 싶었어. 아, 이거 의자. 딱 이 두 개만. 이 세 개?
아.
딱 욕심 부린 거는. 근데
어. 진짜 편해 보인다.
네, 저는 이 의자 참 좋아합니다.
어.
우리 입고가 더위를 많이 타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 올라가 있으라고.
아, 여기 올라가 있으라고?
네. 소파를 진짜 놓을 생각이 없었는데 정말 너무 뭐라 해야 되지? 낮아가지고 해치지 않고
등받이가 낮아서
어.
예쁘지 않아요?
등받이라든지 옆면을 계속 바꿀 수 있어요.
어제 옮겼지? 맞아 맞아. 원래 이쪽에 있어가지고 이렇게
아.
만약에 얘를 바꿔서 뭐 여기다가 모듈 가구로
뒀었는데.
어.
사용할 수 있어서 이렇게 좋다 싶어서.
좋다. 이거 너무 예뻤어.
그쵸, 너무 예쁘죠. 저는 너무 예뻐서 저의
너무 예뻐요. 아우, 귀여워. 애들도 예쁜 데다 먹어야 돼.
맞아. 이것도 예쁘죠? 제 요새 차와 <laughs> 인센스.
<laughs> 예쁘죠, 예쁘죠.
너무 좋고요. 무조건 인센스는 이렇게 분해가 돼야 돼.
맞아.
이는 좋은 게 이게 나무여서 좋아요.
맞아요.
너무 예뻐.
남은 거 좋죠.
그쵸? 진짜. 아무데도 나무를 안 해요.
그걸 엄청 신경 썼어요.
이런 디테일.
나중에도 쓸 수 있게. 이 의자는 어디 거예요?
알로소. 이 리클라이너. 버튼이 있어요.
해볼게요. 귀여워라. 무슨 이런 집이 다 있디야. 5월 다 돼서 이사 온 따끈따끈한 집을 보여드렸는데 어떻게 찾게 되신 거예요?
앞에는 물이 있고 뒤에는 산이 있는 집에 가면 우리 진짜 너무 좋을 거다. 그 말을 듣고 다음날 이 집을 가요.
사주 어디서 본 거예요? <laughs> 어딜 끼고 사세요?
집에서 고양이만 지내고 삽니다. 스스로를 돌아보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야 하네. 무엇을 할 것인가에 대해 사색하게.
아니 이런 거를 읽고 이렇게 줄치는 그런 삶이 너무 좋다. 수영하시잖아요.
아, 네.
운동하고 책 읽고 영양제 많이 먹고.
그래도 아프다.
그럼 규리님에게 집이란?
아, 집이란 모든 여정을 응축해 놓은 이번에 와서 느꼈어요. 그러니까 왜냐면 뭐 어떻게 보면 진짜 내 삶이니까 더 가꾸고 아끼고 집에만 있고 싶다.
맞다.
일 그만하고 싶다.
나도.
<laughs>